정상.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와 함께 살펴보실 모델은 bmw 이삼오아이입니다.
I'm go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re so salty? I'll still take a bite.
Okay. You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Okay. I'm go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re so salty? I'll still take a bite.
자, 이삼오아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이삼오아이 같은 경우는 이 시리즈 중에서 유일하게 사륜 옵션이 들어가는 차량이고 어, M 퍼포먼스 모델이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약간 특이하게 차이점이 있다면 이 이삼오아이 같은 경우는 bmw M 오십 주년 엠블럼이 들어가 있고, 그릴에 보면 kidney 그릴인데 약간 세듐 인테리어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범퍼 하단에 보면 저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 모습이 이제 엔진으로 통해서 들어가기도 하고, 왼쪽 사이드에 보면 타이어의 이제 온도가 많이 높았을 때 약간 식혀주는 그런 역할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 번호판 하단에 보면 이제 에이씨씨 레이더 센서가 달려 있고, 이 이삼오아이 같은 경우는 active air flap이 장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량이 정차해 있기 때문에 이 에어 플랩은 닫혀 있고, 차량의 냉각이 필요하다 싶은 생각에서는 저 에어 플랩이 열리게 되면서 차량의 냉각을 훨씬 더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측면으로 오겠습니다. 측면 같은 경우는 우선 휠이 가장 먼저 띄잖아요. 이 휠 같은 경우는 bmw에서 제가 가장 두 번째로 이쁘다고 생각하는 그런 휠인데, 이 휠 같은 경우는 오팔칠 엠이라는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휠 같은 경우도 세듐 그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고, 포피스톤 이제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휠 캡도 저 오십 주년 엠블럼이 장착이 되어 있고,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어, 브리지스톤 포텐자 에스 공공오라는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타이어가 생각보다 그립이 되게 좋고 약간 하이 그립 약간 그런 타이어입니다. 그리고 이삼오아이 이 차량은 전륜 기반 사륜 구동 모델입니다. 아, 타이어 사이즈 얘기 안 했구나. 어, 타이어 사이즈 같은 경우는 지금 어디 써져 있냐, 어, 한번 볼게요. 자, 타이어 사이즈 같은 경우는 앞뒤 동일한 사이즈로 이삼오, 삼오, 십구 이렇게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후면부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후면부 같은 경우는 약간 보면서 생각나는 게 타노스 턱 생각나요. 타노스 턱 주아리. 그래서 이 생각나는 게 뭐냐면 이 범퍼 하단 요쪽이 여기서 보면 앞쪽으로 이렇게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앞쪽으로 많이 튀어나와 있어 가지고 딱 보기만 해도 음, 턱이 아래쪽으로 많이 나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뒤에서 확인하셨다시피 이 차량 엠 이삼오 아이입니다. 엠 이삼오 아이 xDrive 모델이고요. 오십 주년 엠블럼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킹 모션이 있기 때문에 킹 모션이 있기 때문에 문을 한번 열어보려고 하는데 생각해보니까 차키가 안에 있네요. 차키 안에 있으니까 어, 이 차량 지금 트렁크는 자동이 아닙니다. 그냥 수동으로 열고 닫아야, 닫아야 하는 그런 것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리어 스포일러도 엠 이삼오 아이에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차량 이삼오 아이 같은 경우는 frameless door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실내 같은 경우는 어우, 근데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계속 이제 코를 훌쩍거릴 수가 있습니다. 그거 좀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인테리어는 거의 이 시리즈와 뭐 별다른 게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제 가장 많이 달라 보이는 거는 시트겠죠. 시트가 다코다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오렌지빛이 살짝 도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약간 레드빛은 아닌데 어, 오렌지빛이 도는 그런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여기 인테리어 쪽에 보면 이제 M 시트 벨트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는 헤드레스트와 이제 시트 등받이가 모두 일체형이기 때문에 어, 헤드레스트 높이는 따로 되지는, 높이 조절은 따로 되지 않고 시트의 높낮이, 뭐 앞뒤, 그 다음에 등 받쳐주는 요추 받침대라든지, 그리고 여기 보면 사이드 bolster를 쪼고 풀 수 있는 그런 시트를 보여주고 있고, 자, 그리고 어? 자, 그리고 지금 뒷좌석을 한번 볼 텐데, 뒷좌석 같은 경우는 탈 수는 있는데 이 차량 그리고 사륜 차량이기 때문에 요 앞에 지금 센터 터널이 있습니다. 센터 터널이 생각보다 높아요. 그래서 여기 넘어 다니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고, 뒷좌석의 시트도 생각보다 되게 깔끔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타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발 시트 아래쪽으로 발을 넣을 수 있는데 여기가 살짝 이제 걸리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 여기 보면 여기도 그냥 뭐 뚫려 있네요. 뚫려 있고, 제 기준으로 지금 머리가 닿습니다. 이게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들 이거는 한번 보셔야 돼. 이게 머리가 이렇게 됐어요. 여기 있는 헤드레스트 위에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 진짜 딱 된다고 해도 공간은 조금 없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누워서 시트에 등받이를 받치고 이제 뒤에 헤드레스트도 머리를 받쳐야 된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좀 답답해요. 뒷자리 같은 경우는 뒷자리 같은 경우는 좀 아무리 제가 이거를 운전해 놓은 그 시트 포지션인데 다리 같은 경우는 시트와 지금 맞닿아 있고, 어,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뭐 후석으로 따로 뭐 조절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밑에 C타입 포트가 두 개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여기 등받이 각도도 생각보다 좀 많이 누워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어, 이거는 차량 키가 크신 분들한테는 조금 힘들 것 같은, 저는 차라리 이거보다는 일삼오아이를 차라리 추천해 드릴게요. 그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냥 뭐 인테리어는 별 다를 게 없어요. 뭐 기존의 이 시리즈와 뭐 동일하기 때문에. 자, 이삼오아이의 외장과 실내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이제는 이삼오아이를 주행을 하면서 어, 이 느낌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삼오아이 영상 어, 일 부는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고요. 자, 다음 이 부 영상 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에 이제 링크를 띄워놓을 거예요. 여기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I can see it in my head, it's better than the others. I know it could be the best, yeah, I could be your lover. You don't cross my mind 'cause you're living it. If you were all mine, it'd be everything. Baby, let me love you, yeah, I wanna be your lover.